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보시는 것 같이 go, come, move, pass, get 이 다음에 up, down, up, down 혹은 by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go, come, move, pass 혹은 get 이렇게 하면은 어디를 이제 가거나 오거나 어떤 움직이거나 지나가거나 이런 어떤 동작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근데 그 동작 뒤에 위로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의미로 되는지를 살펴볼게요. 근데 이 의미를 뭐 예를 들어서 go up은 이 의미인데 come up은 이 의미이다. 이렇게 하는 것은 결국에는 외우는 것밖에 공부가 안 되고 그걸 외움으로써 영어를 말을 할 때 그렇게 효과적이지가 않거든요. 왜냐하면 사실상은 내가 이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약간 자유자재로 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느낌으로 알고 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더 설명하기 전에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를 들어서 go는 이제 가다잖아요. 근데 come도 가다예요. move도 가다고, pass도 가다고, 뭐 get도 그럴 수도 있어요. get은 상황에 따라 달라요. 아무튼 어떤 동작을 하는 거죠. 내가 가고 오고 움직이고 이걸 떠나서 어떤 동작을 하는데 up 위로 올라가는 것은 당연히 정말로 정말 올라가는 거죠. down은 정말로 내려가는 거고. 그래서 go up 하면은 위로 올라가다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람이 I went up to the mountain 하면은 나는 산 위로 올라갔다. I went up to the hill 하면은 내가 그 언덕으로 위로 올라갔다. 이렇게 되죠. 혹은 this building went up high 이렇게 하면은 위로 굉장히 치솟았다. 이런 게 위로 이렇게 built up 했다. Went up이나 built up이랑 똑같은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I went up to the mountain 했죠. 그랬을 때 I went up to the mountain 했어요. To the mountain. 그러면은 to가 붙이면 어디 어디를 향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to the mountain 하면 산으로 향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이 문장이 완성이 되죠. 근데 예를 들어서 the ashes goes up 이렇게 됐어요. Ash goes up 하면은 그 ash가 goes up 하면은 이게 그냥 go up 하늘로 이렇게 날아가다죠. 그러니까 약간 그런 의미로 하면은 이게 하늘로 슝 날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따지자면 explode랑 똑같을 수도 있어요. Explode 아니면 the flames exploded 하거나 fire exploded 하면은 the fire goes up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약간 이게 어떤 그냥 휙 사라지는 것처럼 약간 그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my barn was burnt out yesterday 하면은 내 barn은 어제 그랬어. 그래서 휘, it went up. It's empty. 이렇게 하면은 사라졌어. 그렇게 됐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to the mountain 이런 게 없으면은 이걸 어떻게 잡아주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이 자체로 올라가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뉘앙스를 갖고 있는 거죠. 내가 굳이 이것은 이거다 이렇게 한국말로 외우지 않아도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러면은 자, 그러면 go down은 무슨 말일까요? 어떤 내가 I went down the road 하면은 내가 그 길로 내려갔어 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냥 went down 하면은 어떤 sink예요. sink. 당연히 그렇지 않을까요? 어떤 게 이제 내려앉다니까요. 그죠? The boat went down 하면은 the boat sinked 한 거랑 sunk인가? 과거가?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went down 하면은 가라앉다 그렇게 되겠죠. 아니면 my mood went down 할 수도 있죠. 내 기분이 지금 went down, 좀 주저앉았다 이런 뜻이죠. Went down. 그러니까 이게 정말 많이 또 쓸 수 있는 거야. 이 자체의 어떤 그런 뭐라 그러죠? 느낌을 알면요. 근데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Go down이 뭐랑 똑같으냐면요. Remembered랑 똑같아요. Be remembered. 기억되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this goes down by the name of 뭐 iPhone 뭐 이렇게 되면은 아이폰으로 remember 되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this history went down by the fact 뭐 of 뭐 killing most of the armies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많은 army들을 죽은 사건으로서 어떤 기억이 되고 있다. 기억이 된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come up은 come up, come up 그러면 일로 와. 그러면은 come down 그러면 내려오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냥 come by 하면은 우리 stop by랑 똑같은 것처럼 어디 들르다 이렇게 되잖아요. 들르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아까처럼 to the mountain 한 것처럼 to the 뭐 mountain 하면 아니면 to the road 아니면 to the street 뭐 이런 식으로 하면 come up to the street, come up to the mountain, come up to the 뭐 뭐 downtown 이런 식으로 되겠죠. 아니면 come down to the next road 이런 식으로 하거나 뭐 그다음에 come by 하면은 이제는 to the가 안 붙죠. 왜냐면 어디 어디에 stop by, come by 하면 들르다잖아요. 그러면 들르다 할 때는 그 spot을 지금 들르는 거잖아요. 어떤 spot에 지금 내가 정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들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to the 하면은 약간 지금 그것을 향하는 거기 때문에 by to the는 이게 안 맞는 거예요. 내가 굳이 외우지 않아도 이게 느낌으로 알 수가 있죠. Come up to the mountain 하면은 내가 이걸 향해서 지금 올라가거나 혹은 내려가는 거니까 당연히 to the somewhere이 맞는 거죠. 근데 come by the office 이런 것처럼 그 어떤 명사가 바로 뒤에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혹은 내가 그 길을 만약에 그 길을 지금 이 순간 내가 따라가고 있어. 예를 들어서 come up the road, come up the line, come down the street 이런 식으로 해서 to가 안 붙이고 내가 지금 이 상태에서 내가 그 길을 약간 따라가고 있다고 말을 해야 되나요? 그랬을 때는 to를 안 붙는 거죠. 됐죠? 그게 다 여기에 다 해당이 돼요. Move up. 뭐 move up to the road, <laughs> move up to the line, move up the line 뭐 해도 되고. 그러니까 약간 to를 붙이면 어떤 걸 향한 거예요. 근데 here이나 there 할 때 있잖아요. 여기 혹은 거기 할 때는 절대 to를 안 붙여요. 이건 아무 상황에도 to를 붙이지 않아요. 그래서 move down there 그러면 걸로 뭐지, 움직여. 근데 이게 봤을 때 상황이 그 길이 이게 내리막길이다 그러면 move down. 혹은 이 사람 그 상대방을 봤었을 때 이 상대방이 내려가야 하는 길이다 하면 move down, move up 그렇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pass down 하면은 프린트물 같은 거 있잖아요. 다른 사람한테 지금 이렇게 해라 했을 때 pass down the paper 해도 되고 pass down the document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옆으로 돌리는 거를 pass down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봤었을 때 내가 옆 사람이지만 이게 지금 뭔가 옆 사람으로 down, down, down 하는 것 같아서 약간 pass down인 것 같거든요. 저 잘 모르겠는데 혹은 약간 모르겠어요. 그냥 어쨌든 pass down이에요. 그 다음 pass by는 지나가다겠죠. 그랬을 때 get by랑 pass by랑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get down은 했을 때는 이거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Get down은 약간 무드나 어떤 내 emotion이 get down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움직이는 수도 있어요. Get down this road 해도 되고 근데 get up the this road는 하지 않아요. 그 참 이상한데 왜냐면 get up 자체가 일어서다이기 때문에 Get up the this road 하면은 뭔가 좀 이상하고요. 근데 get down to this way 하면은 이쪽으로 뭔가 내려와 이런 거는 약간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Get 한 다음에 someone이 나온 다음에 off가 나올 수도 있고 out of가 나올 수 있어요. 자, 두 개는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요. Off를 쓰면은 어떤 것에서 벗어나다, 벗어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랬을 때 내가 여기에서 이제 장소가 나오겠죠. 장소나 혹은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죠? 사람으로부터 나를 벗어나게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나를 벗어나게 해라. 약간 get이 약간 let이랑 똑같아요. 어떻게 시켜라. 아니면 혹은 have. 그래서 have me off 뭐 장소 뭐 이런 하면 스타벅스 하면은 스타벅스로부터 벗어나게 해달라. 뭐 이럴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보통 이제 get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get을 쓰든 여기에 let을 쓰든 have를 쓰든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어떤 특정한 것만 맞지가 않다는 거예요. 근데 off 말고 out of를 써도 된다는 거죠. Out of 뭐 hell 이러면 이제 지옥이죠. 지옥으로부터 날 벗어나게 해달라. 그러면 get me out of the hell 하면은 지옥으로부터 벗어나게 해달라 이런 뜻이죠. 근데 여기에서 약간 이거는 명령문으로 많이 쓰이는데 get off of me 하면은 나로부터 벗어나라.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You죠. 명령문은. 그러니까 you get off of me 하면은 떨어져. 나한테서 떨어져 라는 뜻일 때 get off of me를 쓴답니다. 근데 out of랑 off랑 혹은 여기에서 of를 썼을 때 약간 뉘앙스가 조금 다른 게 뭐냐 하면 out of는 정말 뭐뭐로부터 뭔가 꺼내는 것 같아요. 뭔가 out of는 뭔가 꺼내는 것 같은데 off는 얘 이 장소에 정말 떨어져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Get him off the beach 하면은 그 beach에서 얘 좀 데리고 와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ring him to me를 get him off the beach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bring him to me 하면은 얘를 데리고 와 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get him off the beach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 해변으로부터 떨어지게 해서 나한테 데리고 와 이런 거니까 약간 억양이 굉장히 센 거죠. Get him off the beach 하면은 야, 얘 좀 빨리 좀 데리고 와 이런 뜻이고 bring him to me 하면은 얘 좀 데리고 올래? 뭐 이런 뜻이겠죠. 약간 근데 그래서 off는 뭔가 떨어지게 만드는 거, detach적인 의미가 있고 out of는 뭔가를 이렇게 꺼내는 거야. Out of the hell, out of the hole, out of the somewhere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get off of me는 그냥 이거는 잘 많이 쓰니까 아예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자, back은 다시 뒤로죠. 그러면은 나를 거기로 다시 돌려 놔라. 다시 가게 다시 돌려놔게 해라. 이러면은 get me back up there 하는 게 되겠죠. Back. Up은 안 써도 돼요. Back there 해도 되는데 get me back there 하면은 좀 이상해요. 약간 말이. 그러니까 back up 하는 거예요. <laughs> 이게 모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야, 너 back up 시켰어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back up 이렇게 되는 거예요. Get me back up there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back이 다시 돌아가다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on my way가 가는 길이잖아요. 내가 아까 우리 배웠죠. To 하면 어디를 어디를 향하는 거죠. 그럼 on my way to the school 하면은 to the school 아니에요. To school이에요. On my way to school 하면은 학교로 가는 길이에요. 근데 내가 다시 집으로 가는 길이야. On my way back to home 이렇게 되겠죠. Back 한 다음에 다시 집으로 향하는 거니까 당연히 to를 붙이고 back home 이게 되죠. On my way back to hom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back up 하면은 그 뉘앙스가 그냥 약간 get me back up there 이런 식으로 뭔가 그렇게 약간 뉘앙스가 그런 거예요. 이게 약간 이게 back up이 어쩔 땐 맞다, back만 써야 된다, back to를 써야 된다 이런 거에 대해서 그렇게 막 굉장히 디테일한 설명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get me back there 하면은 뭔가 이상하니까 get me back up there 하고 on my way back up to home, 이건 말도 안 되니까 on my way back to home 이렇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제가 그래서 이거를 한번 또 해봤거든요. 보시면 pass 이 지나치자죠. 지나치다. 그 다음에 the end of the block. block 같은 경우는 어떤 빌딩에 한 블럭, 한 블럭, 한 블럭 이렇게 블럭이 있잖아요. 그 블럭을 지나라. End of the block. 그 다음에 to the left 하면은 이거를 끊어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Pass the end of the block to the left, 왼쪽으로 이 마지막 블럭을 지나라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문장을 만들 때 우리가 어떤 길을 묻거나 혹은 길에 대해서 답을 가르쳐 주거나 아니면 지시를 할 때 사실 굉장히 좀 난감하게 이걸 어떻게 영어로 말해야 될까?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저도 그랬었는데 정말 쉬워요. 그냥 어떤 movement 있죠. 패스를 하든지 go, 뭐 move, 뭐 come, 뭐 get, 뭐 이런 것처럼 그 movement를 먼저 쓴 다음에 내가 어떻게 movement를 해야 되는 거, 어디로, 뭐 down이냐, up이냐, 아니면 예를 들어 진짜로 past the end of the block이냐, 아니면 지나치는 거냐, move, get by냐, 이런 식으로 movement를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방향 있죠. direction. 그 방향을 to로 쓰면 돼요. 예를 들어서 go down. movement가 나왔죠, 지금. Go down, 내려가라. 어떻게, 뭐, 어디를 내려가? The street. 그 길을 따라서 내려가라. 왜냐면 to the street이 아니잖아요. Go down the street. 그 다음에 동쪽으로. Go down the street to the east 하면 얘가 이제 direction이 되는 거죠. Get by, 지나쳐라. The building, 그 빌딩은 to the square, square 쪽으로. Square는 square가 square죠. Square 쪽으로 지나쳐라. 이런 거고 move up은 위로 올라가라. The line, line을 타서 약간 줄이죠. 줄로 그러니까 줄 서다라는 거예요. 근데 move up the line, 줄 서서 그 to the top, top으로 가라. 이렇게 move up the line to the top 이렇게 되죠. 사실은 이렇게 하면은 정말 아무거나 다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다음으로 볼 거는 가만히 있다라는 거예요. Stay가 이제 stay는 가만히 있다가 아니죠. Stay는 어떤 거를 유지하다죠. 근데 내가 가만히 있으면은 still 자체가 가만히라는 뜻이에요. 근데 stay put 해도 stay still이랑 똑같거든요. I will stay still 하면은 가만히 있을 거다라는 뜻이에요. 혹은 I am staying here 그러면 나 그냥 여기 있을게 라는 뜻이겠죠. 근데 hold up도 여기에서 가만히 있다 혹은 지체하다 라는 뜻이에요. 지체하다. 내가 여기에서 좀 머무를 거다. 머무르다. 왜냐하면 hold up은 뭘 꽉 잡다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시간을 내가 여기에서 보낼 거니까 그 시간을 꽉 잡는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hold up이야. We hold up here for 뭐 3 hours 하면은 우리 잠시 3시간 동안 여기 있을 거야. 여기에서 좀 뭐 휴식을 취하거나 뭔가 이럴 거죠. 약간 stay는 we will stay here. 우리 여기에서 머무를 거야. 뭐 혹은 여기에서 지낼 거야. 이런 거 같거든요. We will stay here for a month 이런 거 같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I will stay still 하면은 나 여기 꼼짝없이 가만히 있을게 라는 뜻 같죠? 근데 we will hold up here 하면은 우리 잠시 여기에서 머무를 거야. 예를 들어 for one hour 뭐 이런 식으로 hold up. 그러니까 세 가지 의미가 지금 다 다른 거예요. 그죠? 자, 근데 stay에서 still 했죠. 근데 stay back 하면 뭐예요? Stay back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뒤로 물러서 라는 뜻이죠. Stay up 하면은 위로 올라서다니까 깨어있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stay down 하면은 깨어 있다라도 되죠. Stay up, 깨어 있다도 되고 어떤 정말 physical한 movement로 하면은 stay up 하면은 그냥 정말로 stand up 한 상태로 계속 up 해라. 혹은 stay down 하면은 계속 앉아 있어. 계속 엎드려 있어 라는 stay down 하면 혹은 lie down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 다음에 take도 있어요. Take. 그 다음에 take me down the road 하면은 나를 데려가다라는 뜻이죠. Stay, take me up the road. Take me down the road. Down이면 down이고 up이면 up인데 <clears throat> 보통은 내가 정말 이렇게 hill이나 mountain처럼 그런 경사도가 없지 않는 이상은 꼭 굳이 경사도가 down이지 않아도 보통 down을 써요. Take me down the road to the next town. Next town으로 데려가다 이런 뜻이죠. Take me up to the hill, up to the hill 해도 되고 up to the hill to the tower 해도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어떤 거를 데리고 가다 일 때 이제 take down, take up이잖아요. 근데 문장에 따라서 이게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어요. We will take her up at the next meeting 하면은 이 her에 대해서 좀 논의를 해볼게. 얘가 뭐 예를 들어서 조금 troublemaker예요. 그래서 좀 문제를 많이 일으켜서 그래가지고 the school will take her up at the next meeting. 우리 얘에 대해서 조금 next meeting에 좀 고려해보자. 약간 discuss 해보자. Consider of her 해보자. 이랬을 때 take her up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게 사람뿐만 아니라 어떤 problem 그 자체로도 할 수 있어요. We will take up this problem. 뭐 next meeting 해도 되고 in this afternoon 해도 되고 그래서 take up this problem 해도 되고 take this problem up 해도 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this problem 하면은 이게 지금 발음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take up this problem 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이게 앞에 problem이 벌써 나와서 it으로 대체할 수 있다. 그러면 take it up 이렇게 되는 거예요. Take it up 이런 식으로. 왜냐하면 보통은 가운데에 쓰는 경우는 음절이 짧을 때 쓰는 거니까요. 그죠? 혹은 take up이 어떤 걸 occupied랑 똑같아요. Occupied. Occupied는 어떤 걸 차지하다 이거잖아요. 혹은 차지하거나 아니면 뭔가 강제로 인해서 차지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약간 군대나 어떤 싸움에서 어떤 영토를 차지할 때 있잖아요. 그것도 이제 take up 이런 거예요. Take up, take up. 내가 이걸 take 한 다음에 up 했다. 그럼 뭔가 차지하다 이런 거 occupied 같잖아요. 그래서 he took up my position. 그는 나의 포지션을 took up 가로챘다, 차지했다. By abusing his power. 그 파워를 abusing 하면서 abusing 하면은 Use가 사용하다죠. 그런데 뭐든지 A, B를 하면은 정상적이지가 않은 거예요. 그죠? Normal 하면은 정상인이지만 abnormal 하면 비정상이잖아요. A, B가 들어가면 그런 거예요. 그런데 use 사용하는데 비정상적으로 쓰는 게 abuse죠. 그러니까 이게 남용 같은 거. 파워를 남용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다음 문장 보면 they are trying to take me down 하면은 get me down이랑 똑같아요. 나를 짓누르려 했다. 그렇죠? 나를 끌어내린 거잖아요. Take. 나를 take me down. 근데 I won't be swayed away 하면 swayed 하면은 어디 이렇게 흔들리다예요. 그러니까 I won't be swayed away 하면은 절대 내 중심을 잃지 않겠어 라는 뜻이죠. 그래서 take down은 어떤 걸 날 끌어당기다예요. 근데 take가 이제 데려가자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down으로 데리고 가니까 짓누르거나, 근데 나를 봐. 보는데 down으로 봐. 그러니까 이것도 멸시하다죠. 근데 나를 봐. 근데 up으로 봐. 그러면 나를 존경하다. 이렇게 약간 respect랑 단어 똑같은 거죠. 그리고 get me down 하면은 get은 솔직히 진짜 아무거나 쓸 수 있으니까 그냥 take me down이나 get me down이랑 똑같아요. 근데 약간 문제는 뭐냐면 take me down 하면은 어떤 사람이 정말 능동적으로 나를 끌어당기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get me down 하면은 he got me down 하면은 그는 나를 주저앉게 했다. 그는 나를 굉장히 무드적으로 굉장히 나를 다운하게 했다. 뭐 sad하게 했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약간 physical한 movement가 좀 더 가미돼 있고 얘는 약간 그냥 약간 캐주얼하다고 그랬나요? 캐주얼하게 약간 쓰는 표현인 것 같아요. 이렇게가 저의 약간 최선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를 어떻게 한국말로 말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